오늘 국토종주 마지막 구 일차입니다. 주 청님은 준비 운동 중이고요. 어, 근데 바람이 굉장히 시원해졌어요. 오, 저기 지금 그 구름이 몰려오는 게 비구름인가? 우리 노트북 쌌어? 노트북을 일단은 싸놓는 게 우선인 것 같고요. 여기 하천에, 하천에 이렇게 꽃들을 예쁘게 심어놨는데, 어제 저녁을 이제 아침, 점심, 저녁 겸 하루에 한 끼 먹었어요. 저기 가촌 축산식당이라고 하는 곳에서 저녁을 먹었는데, 어, 육회랑 갈비탕을 먹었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하천 같은 경우는 되게 물이 지저분할 것 같은데 안 그래요. 물이 정말 깨끗하고요. 여기는 테라조 호텔이라고 해서 가격이 조금 비싸요. 한 이만 원 정도가 더 비싸기는 한데 새로 만든 호텔인데요. 안에 시설이 정말 너무 깨끗하고 좋아요. 진짜 좋아요. 어느 것 하나하나, 그러니까 모든 아주 소품 하나하나도 다 그 사장님이 신경 써가지고 전부 다 여기에 그 어떤 테마를 맞춰놓은 것처럼, 어, 이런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러브 호텔이랑은 좀 많이 다른 비즈니스 호텔이라고 생각하면 조금 더, 어, 좋은, 마지막 날 아주 좋은 데서 묵고 가서 기분이 좋네요. 그리고 또다시 국토종주 길로 접어듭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시작입니다. 오늘 아침 날씨가 바람이 좀 불고 선선한 느낌이 어제랑은 완전 다르고요. 그런데 이제 하늘에 구름이 저렇게 끼어 있어서 살짝 불안하네요. 어, 살짝 불안해. 가다가 비 맞을까봐. 어, 어제 청김하고 합의되기는 비가 오면 비를 맞자, 우비 꺼내지 말자 그랬는데 <laughs> 오늘 갈 길이 끽해야 삼십오 킬로미터예요. 오전에 열심히 달리면 오전 중에 도착을 합니다. 양산에서 어, 낙동강 하굿둑까지 코스인데요. 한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 이제 이 길부터는 거의 이제 한강 둔치 같은 그런 느낌? 계속 도시가 이어져요. 도시가 이어지고 사람들이 운동을 하고 하는 것들이 계속되고. 아, 근데 이번에 제가 하면서 왜 여기 팔토시는 있는데 다리 토시는 없을까? 저 다리가 지금 엄청 많이 탔거든요. 청님도 그렇고 저녁 때만 되면 그렇게 간질간질해요. 너무 많이 타니까. 그동안 숨어있던 살들이 나와서 그런가. 그랬더니 다리 토시는 왜 없나 지금 생각을 해보니까, 아니 팔토시 큰 거 사서 그냥 끼우면 되는데, 끼고 달렸으면 되는데 그거를 안 했네요. 아유, 그래서 내내 어제 저녁에도 긁느라고 막, 아, 너무 간지러운 거예요.
혹시나 국토종주 하시는 분들, 저처럼 다리 내놓고 하실 분들 같은 경우는 그 팔토시 하나 큰 거 사셔가지고 끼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왜냐면 너무 아파요. 아, 긴 바지요? 아, 긴 바지는 좀 안 어울려요. 왜냐면 좀 그, 하여튼 그래, 별로 안 이뻐. 안 이뻐. <laughs> 벌써 부산입니다. <laughs> 여기가 삼정지구인가 봐요. 삼정이라고 해서 써 있는 거 보니까 삼정지구고, 뭐 양산하고 진짜 붙어있네. 아, 자, 보이시죠? 현위치 부산. 방금 표지판에 부산 낙동강 하굿둑까지 이십 킬로미터 남았대요. 그러면 제 생각에는 한 시간이면 도착할 것 같거든요. 오늘 바람이 부는데 역풍이 아니라 뒤에서 밀어주는 바람이에요. 그래서 지금 속도가 잘 나고 있거든요. 양산에서 시작한 지 한 십 분 정도 된 것 같은데 벌써 이렇게 왔네요. 어, 오늘 생각보다 일찍 끝날 것 같아. 어, 하굿둑까지 십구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그 얘기하는 사이에 벌써 오백 미터를 달려온 거예요. 와, 이 길 느낌 있다. 아, 메타세콰이어인가요, 이게? 아, 요즘에 그 맨발로 걷기 유행이잖아요. 여기도 지금 맨발 걷기를 하는 곳이 아닌데 맨발 걷기 하시네. 그 발바닥 안 아플래나? 어, 양산도 그게 있고요. 저희 청란에, 청라에도 맨발 걷기 코스가 있어요. 황토를 쭉 깔아가지고 마지막엔 발 씻고 갈 수 있게끔. 요즘 지자체들이 그런 걸 참 잘하는 것 같아. 시민들한테 뭘 해주면 될 것인가. 이러다가 로마처럼 시민 목욕탕도 만들어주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방금 게이트볼장에 많은 분들이 게이트볼을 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이제 추석은 더 이상 이렇게 친지들이, 그러니까 작은아버지, 큰아버지 막 다 모여가지고 고스톱 치네, 치면서 윷놀이하고 뭐 이런 시대는 지난 것 같아요. 이제 시대 자체가 어 그냥 내 삶을 쭉 이어, 아, 나의 생활을 계속 이어가다가 중간에 잠깐 쉬어가는 그런 어떤 시기? 아, 포인트? 휴가? 뭐 이런 개념이, 휴가라는 개념이 조금 더 강해진 것 같아서 다른 사람의 시간까지 뺏으면서까지 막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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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얘기를 안 하시더라고요, 이제. 왜냐면 그때 나도 그 사람 눈치를 봐야 되니까 굳이 서로 불편한 관계에 와가지고 막 어, 복닥거리고 그러다가 옛날에는 그런 일도 많았잖아요. 그때 뉴스에도 많이 나오고 막 싸워가지고 나쁜 일도 생기고 막 이런 일이 생기니까 어, 어찌 보면 우리 삶이 조금 더 현명해진 거 아닌가. 그 욕심이 보여지기보다는 진짜 내가 제일 세상에서 중심인, 내가 제일 중요한 그런 세상으로 바뀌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제가 국토종주 추석을 앞두고 하면서 느껴지는 거네요. 민속 명절이라고 하는, 민속이라고 하는 단어는 이제 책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아, 아무튼 제가 그렇게 좀 느껴봤어요. 네.
우리 이제 하던 일 다 던지고 바다 건너 하늘 위로 멀리 떠날 거야.
낙동강을 바로 옆에 끼고, 어, 그 높이도 똑같은 것 같아요. 이런 느낌으로 돼 있네요, 이쪽 길은.
저기 구름 사이 따스한 햇살 아래 눈부신 파도와 이제 Set out on a trip, the summer's holidays.
아.
오늘만큼 자유롭게 날아가는 새들처럼 높이 날아가. Shout loud, it's a summer day. 바다보다 더 높이. Shout loud, it's our everything. 하늘보다 더 높이. Let's sing together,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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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Let's sing and smile. Go and start a happy and enjoy yourself. 저기 구름 사이 따스한 햇살 아래 눈부신 파도와 이제 Set out on a trip, the summer's holidays.
자, 이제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오늘만큼 자유롭게 날아가는 새들처럼 높이 날아가.
비행기가 천천히 착륙을 하는 것 같은데요. 어, 장난감 같이 보일 정도로 어, 느낌이 묘하네요.
Shout loud, it's a summer day.
자, 저쪽에는 드디어 낙동강 하굿둑이 조금씩 보이고 있고요.
바다보다 더 높이. Shout loud, it's our everything. 하늘보다 더 높이.
여기에서 이제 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Together, la la.
전에 갈 때 이 길이 왜 그렇게 멀게 느껴지는지 가도 가도 끝이 안 보이고 계속 저 하굿둑이 멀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때는 굉장히 많이 지쳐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었고요. 또 재밌는 얘기라면 이집에서 제가 실장님한테 전화를 받았어요. 딩딩이가 다른 강아지를 물었다는 거예요. 엄마가 너무 안 오니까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 것 같다고 그 전화를 받았던 기억이 나네요. 이제 여기는 강이고, 자, 하굿둑을 벗어나면 거기서부터는 바다인 거죠. 학장 일교를 지나고 있습니다. 엄궁 농산물 도매시장도 보이고요.
날씨가 비가 올 것처럼 그랬는데 환하게 갰어요. 그리고 여기까지 오는데 두 시간도 안 걸린 것 같은데? 형님! 우리 몇 시간이나 달려온 거예요?
이십칠 킬로미터.
이십칠 킬로미터 몇 시간 달렸어?
지금 한 시간 반?
한 시간 반 만에 양산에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여기까지 온다고 했을 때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걱정해 주시고 그러셨잖아요. 감사드립니다. 저희 이제 곧 이제 낙동강 하굿둑에 도착을 합니다. 지금 보이시죠? 저기 맨 오른쪽에 섬처럼 보이는 곳, 거기에가 인증센터가 있어요. 저 다리를 건너서 거기까지 갑니다. 저 바람이 뒤에서 쳐주고 있어가지고 어우, 자전, 바람 타, 자전거 타기가 너무너무 좋아요. 날씨도 갑자기 맑아지고 오늘 우리가 여기까지 오는 거를 축하해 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을숙도, 저 오른쪽에 보이는 섬이 저게 을숙도라네요. 지도에서 보긴 봤는데 그때도 왔을 때도 이정표는 보긴 왔는데 오늘처럼 이렇게 맑은 날씨가 아니었었거든요. 그래서 자세히 안 보였는데 오늘 보니까 아, 여의도 같다. 아. 와, 바람 소리.
자전거 인증센터 낙동강 문화관 백 미터 전방에 있습니다. 자, 백 미터 전방 들어갑니다. 여기를 오려고 그렇게 달려왔어요. 육백삼십삼 킬로미터 달려왔고요. 그동안 같이 해주신 배짱님들도 감격이시죠? 아, 여기입니다. 아, 낙동강 문화관 바로 옆에 낙동강하굿둑 인증센터. 아, 누군가에게는 출발, 출발지겠지만 저희는 도착지예요.
고생하셨습니다.
청님 수고하셨어요. 축하의 댄스인가요? <laughs> 여기로 비행기가 저렇게 지나가네. 아,
자, 마지막 도장 찍겠습니다. 낙동강 하구, 여기는 하구뚝이라고 했네.
하굿둑. 어, 그게 맞는 건가 봐요. 하, 하고 시옷이, 아, 구자, 그냥 시옷이 들어가는 구자.
어, 구자가?
어, 어.
어, 그래요? 이정표는 하구라고 했는데요?
아, 뭐, 뭐, 그게 그거지, 뭘.
에.
어, 뭐, 그럴 수 있는 거지, 뭐.
이거, 이거 찍으면서 울어야 되나?
전에도 눈물은 안 나오더라.
에?
어. 어, 근데 여기도 번져버리네.
여기 이렇게 그냥,
잉크가 이렇게 번져버리네.
아이고,
여기 왜 얘 매들 이러신데. 아, 어쨌든 저는 찍었던데 청님 거는 중간에 분실을 해서. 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신다.
아, 역시 멍님 멋져.
아, 청님 멋져? 어.
어.
우리 멋져?
에?
이렇게. 아, 참, 얼굴 내리고, 얼굴 내리고.
아이고, 아이고, 내리고.
자, 저희 이제 도착했고요. 도착했으니까 그거 해야지.
나방?
그렇지.
어, 지금, 어.
저희 라방 준비하고, 라방 끝나고 나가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아니, 이따가 저희 또 이제 또 뭐야, 배, 공항 가서 그리고 저희 짐 푸는 거 뭐 이런 것들 전체적으로 갈 거니까 아직 끊지 마세요. 여기가 끝이 아니에요. 영상은 여기가 끝이 아니에요. 하굿둑에서 나와서 한 일 킬로미터 못 되게, 어, 나오시면은 자전거 대리점들이 이렇게 보이는데, 여기 삼천리 자전거 저희가 여기에다가 계속 맡기면서 했어요. 근데 오늘 쉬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사장님이랑 통화를 한 게 이 앞에 놓고 가겠다. 그럴 테니까 보내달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려서 일단 여기다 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여기에다 이렇게 자전거를 맡겨놓고 사장님한테 연락을 드리고 다시 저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슬슬 걷는 여행으로 이제 바뀐 거죠. 옷을 갈아입고 다시 공항으로 갈 준비를 하고 하는 거예요. 이번 여행은 유난히 편했던 것 같아. 한번 해봤던 거라서 그런지.
한 번의 경험이 그래서 이 노하우가 쌓이다 보니까 훨씬 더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저희 영상을 참고하셔서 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시겠죠? 지금 여기 삼천리 자전거 전화번호는 제가 더보기에다 더 남겨놓을게요.
잠깐, 에어부산이 저쪽인가? 저희가 집에 어떻게 가냐고 물어보셨죠? 여기 부산공항입니다.
부산공항. 네, 이러고, 이러고 있습니다.
부산공항에서 이러고 있어요. 이제 자, 좀 있으면 갑니다. 비행기 타고서 삼십 분이면 가요. <laughs>
황당하긴 하지만 하루가 오늘 너무 좋았어요.
예. 음, 햇살님 만나서 여지껏 수다 떨다가 이제서 출발을 합니다. 수다 떠느라 밥 먹는 것도 깜빡 잊어먹었어요. 자, 요번 그 두 번째 국토종주 너무 좋았다. 어, 저희 느낌은 너무 좋았다.
너무, 너무 좋았지만 뭐 아쉽다?
아쉽다? 아쉽다. 음, 아쉽다. 좀 더 할 수 있었는데. 더, 좀 더 해볼까?
빨리 집에 가고 싶다.
빨리 집에 가고 싶다. 자, 여기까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끝!
안녕히 계세요.